네, 계속 이어서 두 직선의 수평과 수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 y는 m1x 플러스 b1, y는 m2x 플러스 b2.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왜 또 갑자기 뭐 1, 1, 2, 2가 붙었나요? 첫 번째 나오는 직선, 두 번째 나오는 직선이라고 해서 m1x 플러스 b1, m2x 플러스 b2가 된 겁니다. 그렇게 적으면 됩니다. 서로 수직인지를 확인하려면 두 직선 y는 m1x, y는 m2x가 서로 수직인지를 확인하면 된다. 이 아까 y축으로 b1만큼, y축으로 b2만큼 평행이동이니까 우리가 수직이면 평행이동을 이렇게 해도 수직이지요. 뭐 이렇게 해도 수직이요. 이렇게 자리를 옮겨도 이렇게 수직이다 말이에요. 자리를 옮겨도 이렇게 쭉쭉 무슨 말이겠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평행이동을 해서 기본적인 원점에서 만나도록 조건을 바꿔도 상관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m1x와 m2x가 서로 수직이면 되더라. 그러면 m1x 원점을 지나는, m2x 역시 원점을 지나는 형태가 뭐가 되는, 수직이 되게 하는 형태인데, 조건 알아보기 위해서 x는 1, 이게 x는 1의 수직선하고의 교점, 교점 뜻은 만나는 점, 그 뜻입니다. 만나는 점을 각각 P와 Q라고 하자. M1x와 M2x가 서로 수직이면, 이게 수직이면 직각삼각형이네. POQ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직각삼각형 하면 떠오르는 친구가 누굽니까? 피타고라스. 빗변 제곱, 빗변 제곱은 OP, 높이지요. 뭐 밑변으로, 이걸 밑변으로 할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밑변 제곱 더하기 높이, 밑변 제곱 더하기 높이 제곱은 빗변 제곱 알고 있으니까 됐지요. P는 1, M1, Q는 1, M2. 왜 1, M1, M2가 나왔노? X의 값이 얼마? 1이면, X의 값이 1이면 Y는 얼마다 말이고 M1. Q는 X의 값이 1이면 y는 m2 되지요. 그래서 OP 이거 길이는 1 플러스 m1 제곱, 또 이거 길이는 1 플러스 m2 제곱, PQ 길이는 이게 m1, 이게 마이너스 m2지요. m2 마이너스. 따라서 P에서 Q까지는 그 M2만큼 뺀 거 길이만, 실제로는 더한 거지만 이 M2가 실제로 마이너스. 자, 그래도 여러분들 헷갈린다 라고 한다면 조금 우리가 해볼까. 나중에 나오겠지만 두 점 사이의 거리 성분 AB는 공식이 뭐냐? 역시 x2-x1 제곱 플러스 y2-y1 제곱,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이 되겠나? 예. 그렇게 해서 나오더라. 전개합니다. 1 플러스 2m1 플러스 m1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2m2 플러스 m2 제곱은 m1 제곱 마이너스 2m1 m2 플러스 m2 제곱 해서 짝짝짝짝 소거하고 가운데 거 쭉쭉 해보니까 아하, 조건이 이렇게 나오네 이 말이죠. 이거는 자기가 직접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보면 반드시 나옵니다. 네. 그래서 조건이 이리 나오더라 이 말이야. 요거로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면 맞는 말이고 수직이다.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면 역시 삼각형이 됨으로 서로 수직이다. 서로 왔다 갔다 되는 거다 이 말이야. 그래서 결론, 두 직선의 수직과 평행 조건 y는 m1x 플러스 b1, y는 m2x 플러스 b2에 대해서 수직 되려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그래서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m1분의 1이다. 이 말이지요. 예. 원래 주어져 있는 m1을 안다. 근데 m2를 구해야 하는데 m2 조건이 수직이다 라고 하면 이 m2는 마이너스 m1의 역수. 평행선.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서로 뭐 해야 된다? 같아야 된다 라는 사실. 되고 있지요? 이거 기억합시다. 예. 수직인 기울기 m2는 마이너스 m1분의 1이다. 이걸 우리는 또 다르게 어떻게 외우느냐. 이게 수직이지? 수직인 기울기는 원래 주어져 있는 기울기의 역수, 이렇게 외우든지. 이해되겠나? 예. 점 2,2를 지나고 3x-2y는 1과 평행. 평행이 되려면 뭐한다? 이 말이지요. 자, 그러면 주어져 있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노? 이렇게 해야만이 이게 뭐다 말이고 기울기 아이가. 근데 문제는 우리가 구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를 지나고 마이너스 2,2를 지나고 이걸 중요한 게 생각해요. 이거와 뭐한 거 평행이니까 기울기만 같다. 이거만 필요한 거야. 즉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얼마이고 2분의 3이고 어떤 점을 지나는 2,2를 지나는 직선을 구하면 되는 이 말이지. 뜻이 그겁니다. 그러면 점 기울기 형태니까 공식 알고 있지? 속으로 지금 다 같이 했습니다. 속으로. 잘하고 있지요? Yes. 여러분 똑같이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1, 마이너스 1을 지나고 뭐가 필요한 거? 수직인 기울기. 기울기. 이거 필요한 거야. 이거하고 이것만 할 줄 알면 직선 구할 수 있네. 근데 이 원래 식은 원래는 이거에 대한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럼 우리가 수직, 이 두 직선의 수직이니까 수직인 기울기는 원래 주어져 있는 이 직선의 기울기의 역수야. 마이너스 역수, 마이너스 역수니까 되고 있나? 왜 그렇노? 마이너스 원래 주어진 수의 역수 해서 1 된 거다 말이지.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거는 뭐고? 1, 마이너스 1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 직선에 대해서는 이게 기울기니까 기울기가 얼마인? 2인 직선 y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뭐하네? 이지하네. 와, 교수님 이거는 이지가 아닌데요. 이지하네. 이지하네. 넘어가 보자. 복습을 해야 됩니다. 예, 복습을 했다 치고 역시 똑같은 형태이면서 요번에는 한꺼번에 두 문제를 풀어라. 그러면 1번 평행인 직선을 구하기 위해서 일단 원래 주어져 있는 이거네. 자, 평행이니까 기울기 같아야 되니까 그대로네. 기울기 같으면서 어떤 점 지나노? X 플러스 1 마이너스 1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들끼고 2번 원래 주어져 있는 기울기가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새로 이제 필요로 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역수니까 이렇게 얼마나 쉽노? 어떤 점을 지나노? 역시 똑같은 점을 지나는 형태.
이 말이지? 예. 와우, 이제 조금 쉬워지네. 수학도 할만하네. 이 말이지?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1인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 와우. Easy하네. 뭐 할만하네 이 말이지. 넘어가 볼까요? 자, 주어져 있는 이 형태도 똑같습니다. 평행이고 수직이고 되니까 이것도 구할 수 있겠지요? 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고 소리 없는 아우성 막 치고 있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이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꼭 풀어보십시오.